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자리해 주신 불자 여러분, 그리고 동불 백팔 합창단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진행을 맡은 비티엔 불교티비 아나운서 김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리가 정말 꽉 찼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 내외빈과 단원 가족 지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기 동불 백팔 합창단은 동국대학교 불교학생회 동문회가 주축이 되고 그 불자님들의 인연으로 탄생한 사부대중이 함께하는 찬불가 음성 포교사들의 합창단입니다. 먼저 본격적인 창단 공연에 앞서 동불 백팔 합창단의 창단 공연을 기념하는 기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회식에 앞서 삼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사부대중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의 불기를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백팔 합창단의 김정훈 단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단장 김정훈입니다. 오늘 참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 동불 백팔합창단 창단 공연 어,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 어, 저희도 오 년 동안에 어, 많은 노력들 이런 것들이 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날입니다. 우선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어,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또 내외 귀빈 여러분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 저희 동부, 동불 백팔 합창단은 이천십구 년 창단을 해서 지금까지, 어, 여러 사찰들과 그 다음에 군부대 또, 어, 또 여러 창, 공연, 초청 공연들을 통해 가지고 부처님의 말씀을 음성 공양을 한다는 그런 일념하에 그동안 정진해 왔습니다. 아, 그 오 년 동안의 결실이 오늘에 와가지고, 어, 창립, 창단 공연을 하게 돼서, 어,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게 돼서 더더욱이, 어, 가슴이 뭉클합니다. 어, 그동안에 많은 노력들을 우리 창단 공연을 통해 가지고 해주신 우리 뭐, 이 지휘자, 그 다음에, 어, 단원분들, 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어, 한마음으로, 어, 우리 부처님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기순 운영위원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불 백팔합창단 운영위원장 사기순입니다. 아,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법타스님 베트남에서 성지순례 가셨다가 공항에서 바로 달려오셨고요. 우리 윤재영 총장님도 경주에서 행사 마치고 바로 오셨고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 이 자리를 빛내주셨는데요. 정말 우리 동불 백팔합창단 단원 가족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합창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도 멋지고 이렇게도 좋은 분들이 있을까, 정말 부처님께 감사드리면서 창불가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단원들을 위해서 먼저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 연출부터 이렇게 저희 지도하느라 고생해 주신 우리 박소림 지휘자님 정말 많이 고생했고요. 또 노래 부르다가 중간에 노래도 못 부르고 모든 총괄 감독을 한 우리 고정필 홍보 미디어 실장님한테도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오 년 전에 동불 백팔합창단 창단할 때 저희 꿈이 백팔 명이 모여서 전국에 또 백팔합창단을 백팔 개를 만들자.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불국토로 만들고 전 세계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자라는 게 저의 꿈이었는데 지금 미력하나마 반쯤 달성한 것 같아요. 아, 반쯤은 아니고 저희 단원이 오십 명 됐으니까 <laughs> 오늘 이 자리 창단 공연 마치면 아마 이 차 목표는 달성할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날마다 부처님 가르침으로 아침 하루를 열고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그 담아준 우리 한전일 선생님, 오늘 작사 작곡하신 한전일 선생님하고 황학동 선생님 오셨을 텐데 정말 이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거는 모두가 하나라는 거, 모두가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라는 부처님 말씀, 그리고 또 너희가 모두 부처라. 이 세상 어떤 성인이 다 내가 나를 따르라 이러는데 우리 부처님께서는 너희도 부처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 모두 자기 가슴 속에 있는 부처님의 성품을 좀 드러내고 또, 또 부처님 이 우주 안에 충만한 부처님과 하나가 되어서 우리 마음의 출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우리 지-, 윤재영 총장님 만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가 사백삼십 석밖에 안, 사백삼십삼 석밖에 안 돼서 다 깔고도 모자라가지고 지금 오백오십 석을 이렇게 자리를 임시석을 마련했는데 모자라서 중도에 홍보를 그만뒀어요. 홍보를 못했어요. 더 많이 오면은 이 미어 터질까봐. 그래서 총장님께 맨날 총장님 한 이천 명, 삼천 명 들어가는 로터스관 좀 만드세요, 만드세요 하는데 저는 오늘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나중에 힘을 주시면 정말 동국대학교 이 세계 유일 종합대학에 이렇게 작은 사십 년 전에 저 여기서 입학식했습니다. <laughs> 그 이렇게 작은 게 아니라 정말 큰 로터스관을 만들어 주실 거죠? 네. 이 모든 것은 정말 좋은 인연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오늘 저희 창단 공연이 완성된 겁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두 분의 큰 원력으로 창단된 동불 백팔 합창단의 음성 포교사로서의 진면목을 만나볼 수 있었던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윤재용 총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국대학교 윤재용 총장입니다. 동국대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동불 백팔 합창단 창단 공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한 부처님의 학교에 오신 걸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어, 동국대학교 어, 불교 학생회 출신 동문들이 모여서 이렇게 합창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뜻을 세운 지가 이제 오 년이 지나서 오늘 비로소 창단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헌신적으로 발언하시고 동분서주 이렇게 달리시면서 오늘의 이 감격스러운 창단 공연을 하게 되는 과정을 제가 쭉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단장, 단장님, 운영위원장님, 지휘자님, 그리고 모든 단원들, 그리고 그 가족들, 우리 사기신 운영위원장이 어, 감사의 박수를 쳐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 역시 그런 마음 똑같습니다. 굉장히 감격스러운데 어, 제가 이 백팔 합창단이 창단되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이탈리아 베네치아 바닷가에 어떤 조그만 조각물, 조형물 생각이 하나 났습니다. 바닷가에 쓰러진 여인의 모습이 조각돼 있습니다. 베네치아에 가면 이름이 파르티잔이라고 하는데 어, 사실은 나치의 이 차 대전 때 나치에 의해 희생된 일곱 명의 어, 여성들을, 어, 희생, 여성들이 희생을 이렇게 잊지 않고 기념하고자 하는 그런 조각물입니다. 그 이름이 파르티잔 우먼인데, 예, 그게 이제 파르티잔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로 바꾸면 그게 빨치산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 있는데, 원래 파르티잔이라고 하는 말은 그 비무장 정규, 정규군이 아니고 비정규군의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문화적으로 재해석해 보면 전투에서, 전쟁에서 쓰이는 그런 용어가 아니라 문화적인 면에서도 역사적인 면에서도 이 파르티잔들이 많이 있어야 역사가 건강하게, 사회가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습과 전통과 무사 안일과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혁명적으로 도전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 굉장히 건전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부처님의 저 출생과 부처님의 그 불교의 탄생도 사실은 보면 인도 사회에 굉장히 커다란 충격을 준 부처님의 가르침이 혁명적인 사상인 거죠. 우파니샤드나 베다를 배우고 있던 그런 바라문교 위주의 그런 인도 전통사회에서 부처님 사상은 너무너무 혁명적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계급 타파를 강조하셨고 신분 철폐를, 어, 신분 차이를 부처님은 인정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 이 사부대중 모두가 다 공동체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차별 없는 그런 세상을 꿈꾸셨기 때문에 인도 사회에 던진 충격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사실은 굉장히 사상적으로 그 어떤 사상가보다 혁명적인 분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이 문화 전파에서도 이런 어떤 돌격대 정신, 유격대 정신 이런 것들이 매우 필요합니다. 우리 한국 불교도 사실은 전법, 전법과 포교에 그런 어떤 돌격대 정신, 유격대 정신을 좀 더 많이 가졌으면 한국 불교가 더 융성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음성 공양을 통해서 부처님법을 전하는 네, 동불 백팔 합창단이야말로 문화 유격대, 또 포교의 돌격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이 동불 백팔 합창단이 보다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서 응원하고 격려하고 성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총장님의 따뜻한 축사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최승태 대불련 총동문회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대불련 총동문회장 최승태입니다. 어, 먼저 백팔 어, 합창단 창단 기념 공연을 축하드립니다. 어, 땅을 귀하게 여기면 그 땅은 성지가 되고, 어, 물을 귀하게 여기면 그 물은 성지가 됩니다. 아, 사람을 귀하게 여기면 성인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백팔 합창단은 이미 우리들에게 귀한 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공연을 통해서 어, 우리 이미 아, 어, 성인이 되신 그런 반열에 오르신 우리 합창단원들이 한국 불교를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진심으로 많은 발전과 어, 번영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내빈 소개 순서입니다. 너무 많은 내빈께서 참석해 주셔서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호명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이 합창단 단원들께 정말 소중한 귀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윤재웅 동국대 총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최승태 대불련 총동문 회장님 자리 빛내주고 계십니다. 이인자 불교 여성개발원 초대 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기양 불교 여성개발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주아 불자 한의사회 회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남홍현 여성불자 백팔 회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황학현 법련사 기획총감독님, 원유자 전 동문회장님, 백효은 전 대불련 동문회장님, 홍경일 전 대불련 동문회장님, 변대용 전 대불련 동문회장님, 윤재철 전 대불련 동문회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한수경 동국대 명상심리학과 교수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김효경 동국대 교수님, 도영석 동국대 교수님, 윤미정 동국대 여동문회장님, 박재동 화백님, 최진수 일화불교 영화제 집행위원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오수환 변호사님, 이은주 여성유권자 연맹회장님, 신부경 여성유권자 연맹 부회장님, 한정일 용궁사 지휘자님, 김정도 향림불교 이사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이경철 동불 지도교수님, 정혜신 사찰합창단 연합회 회장님, 박미지 사찰합창단 연합회 부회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조문종 총무원장 인구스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열린선원 주지 법현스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태고종 관음사 주지 임목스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뉴저지 원적사 주지 성양스님께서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총지사 주교 록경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약사사 주지 일유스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미타사 주지 상덕스님, 미타사 종일스님, 또 미타사 수연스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총지종 교육원장 환영정사님, 법계사 주지 무련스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송파 약사사 주지 제도스님, 파주 법련사 주지 자은스님, 상도 선원주 해담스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풍경선원 설원장 법현스님, 보문종 대각사 주지 설현스님, 경찰병원 경승실장 해광스님, 참나선원 주지 무관스님, 법장사 상임법사 여암스님, 도서출판 솔바람 대표 동출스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자리에 옆에 계신 서로를 향해서도 큰 박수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창단 기념식을 마치고 본격적인 창단 공연의 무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